할렐루야. <clears throat> 여러분들, 우리가 왜 <clears throat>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까? 또 왜 우리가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일까요? 그 이유를 오늘 본문 말씀 1절과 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1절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주께서 나의 모든 부르짖음과 기도를 들으시기 때문에 사랑한다. 2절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귀를 우리에게 기울이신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존중히 여기시고 그래서 당신의 귀를 우리에게 기울이셔서 우리가 무슨 기도를 하는지 경청하신다는 거예요. 주께서 우리의 마음을 아시기를 원하시고 주께서 우리를 위로하시기를 원하시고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통치하시는 그 위대하신 하나님, 만왕의 하나님께서 피조물인 우리, 지극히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존중히 여기시고 사랑하시고 당신의 귀를 우리에게 기울이시고 우리의 말을 들으시니 얼마나 이것이 놀라운 일입니까? 얼마나 이것이 감사한 일인가요? 그러므로 오늘 시편 116편에서 시인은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가 하나님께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인간은 우리의 말을 무시하기를 쉽죠. 우상은 들을 귀가 없습니다. 응답할 능력이 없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 그렇지 아니하니 우리를 사랑하시고 존중히 여기시고 우리의 모든 간구를 들으시며 경청하시며 응답하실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 이 하나님께 우리도 평생에 기뻐하며 감사하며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4절 말씀이요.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주께 구하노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하였도다. 여러분들, 우리는 어떻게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까? 무엇을 구해야 되는 것일까요? 4절 말씀에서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하는 것이에요. 이것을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6장 24절에서 이렇게 또한 말씀하셨죠. 너희가 지금까지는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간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시편 116편에서는 여호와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말씀하셨고, 요한복음 16장에서는 내 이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여호와의 이름이 곧 예수의 이름이다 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깨닫게 됩니다. 오늘 새벽에도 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무엇을 가리키는 것일까요? 그것은 기도의 마무리로 하라는 뜻이 아니에요. 나의 뜻과 나의 탐심을 하나님께 잔뜩 구하고 난 이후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무리를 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뜻이 전혀 아닌 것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한다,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은요, 우리의 기도의 내용 자체가 여호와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에 된다는 거예요. 제가 늘 얘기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들을 사모하고 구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물질을 사모하고 건강을 사모하고 은혜를 사모하고, 그런데 그런 것들은 다 누구 안에 있는 것들입니까? 우리가 구하고 사모하는 모든 좋은 것들은요, 다 누구 안에 있어요? 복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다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해야 된다니까요. 복의 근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사모하고 그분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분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고 주 예수께서 우리 안에 충만하게 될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안식을 누리게 되고 생명을 누리게 되고 우리의 삶이 영육간에 치유되고 회복되는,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의 능력의 손에 붙잡혀서 쓰임받게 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다른 그 무엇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며 그분을 구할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할 수 있을까요? 거기에 대한 비결이 오늘 이게 4절 말씀이에요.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도하리라. 여러분들 주 예수의 이름을 부르셔야 돼요. 누구든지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요, 구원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들 구원이라는 것이 영역이 바뀌어지는 것이거든요. 사탄의 지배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거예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주님의 이름, 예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할 때 우리는 주님의 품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 안에 임재하시는 크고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우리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함께 살펴볼 말씀은 6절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는 순진한 자를 지키시나니 내가 어려울 때에 나를 구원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순진한 자를 지키신대. 여러분들 순진하다는 것이 무슨 뜻일까? 아직 세상 때가 묻지 아니한 그러한 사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순진한 자를 지키신다고 했을 때 순진한 자는 마음이 열려있는 이러한 뜻이에요. 여러분들 우리의 마음이 세상을 향하여서 열린 것이 아니라 진리의 말씀을 향해서 활짝 열려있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우리의 마음이 활짝 열려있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열린 마음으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드릴 때 그 말씀이 우리의 심령밭에 떨어져서 뿌리를 내리고 자라나서 100배와 60배와 30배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순진한 자는 기본적으로 마음이 열려있는 이라고 하는 뜻인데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진리의 말씀을 향하여 활짝 열려 있어야 되는데, 그런데 이 열려 있다라고 하는 뜻에는 또 어떠한 의미도 있는가 하면은 유혹에 약하고 미혹되기 쉬운 이라는 뜻도 담겨 있어요. 여러분들 진리에 대해서 목마른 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진리가 무엇일까 열심히 찾고 찾다가 어찌 되는 수가 있을까요? 미혹에 빠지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영적인 것에 아예 무관심한 사람, 미혹을 받을 이유도 없어. 하나님을 향해서 완전히 마음이 닫혀 있고 말씀에 대해서는 완전히 무관심한 사람들은요, 영적으로 미혹을 당할 일이 없다니까요. 그냥 오직 세상 것만 추구하고 사는 것이지. 그 마음이 열려 있다 보니까, 야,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목마름이 있다 보니까 무엇인가 열린 마음으로 찾고 찾다가 잘못된다는 거예요. 잘못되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신앙생활은요, 어디서 해야 되는 것입니까? 신앙생활은요, 교회 안에서 해야 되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선포되는 말씀을 듣게 되면 잘못될 일이 없어. 그런데 오늘 본문 4절에서 6절에서 여호와는 어떤 분이시라고요? 미혹을 받기 쉬운 자들, 미혹된 자들, 이러한 자들을 지키시는 분이래요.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여러분들, 우리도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까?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될까요?
오늘 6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할 때 진리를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마음이 활짝 열려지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셔요. 두 번째, 우리는 남을 위해서 기도할 때 주님, 우리 주변에 진리와 비진리를 구분하지 못하고 혹시 미혹된 자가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미혹된 자를 붙잡아 주시는 분이라고 말씀하셨사오니 그 미혹된 상황 속에서 벗어나올 수 있도록 주께서 붙잡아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도 그러한 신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미혹된 자를 붙잡아 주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미혹된 자를 붙잡아 주지 못하면 완전히 영원한 멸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정말로 미혹에 빠진 자가 있어요. 이단에 빠진 자가 있어요. 붙잡아 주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가? 그 영혼은 완전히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너무나도 감사한 것은 6절에 여호와께서는 마음이 열린 자를 사랑하시고 붙잡아 주실 뿐만 아니라 미혹을 당한 자들도 붙잡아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붙잡아 주지 않으면 영원히 죽게 되니까. 왜냐하면 잠시 미혹을 받았지만 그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이니까 붙잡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님의 마음을 주옵소서 그래요. 주님의 마음을 주옵소서. 우리도 불쌍히 여기며 긍휼히 여기며 주님의 말씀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단 한 명도 잃지 않게 하옵소서. 기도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우리가 복음서에서 주님의 기도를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아버지께 기도하실 때 아버지의 한 영혼도 잃지 않게 하소서 라고 기도하셨어요. 우리도 주님의 마음으로 기도해야 되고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야 되고 주님께서 기도하신 대로 기도해야 돼요. 한 영혼도 잃지 않게 하옵소서. 기도하십시다. 이와 같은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어요. 오늘 두 가지 기억하십시다. 기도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하는 거예요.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는 거예요. 마무리용이 아니라 예수의 이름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주 예수로 충만하게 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이 돼요. 두 번째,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진리의 말씀을 향하여 우리의 마음이 활짝 열려 있어야 돼요. 마음이 열린 자가 복 있는 자예요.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돼요. 그러나 6절에 순진한 자는 마음이 열린 자일 뿐만 아니라 미혹된 자를 가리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미혹된 자를 붙잡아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 주변에도 그러한 사람이 있다면 내가 주님의 마음으로 붙잡아 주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합시다. 한 명도 잃지 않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십시다. 이와 같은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어요. 주 예수님, 오늘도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원히 찬양하며 사랑합니다. 주 예수여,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으리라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 예수여, 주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 안에 충만한 은혜와 생명으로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거룩한 임재를 오늘 새벽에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자들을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옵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이 늘 주님을 향해서 활짝 열려있게 하시고 진리의 말씀을 향해서 활짝 열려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 여호와께서는 미혹된 자들일지라도 긍휼히 여기시며 붙잡아 주시는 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주님의 마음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붙잡아 줄 수 있는 은혜, 그러므로 회복될 수 있는 은혜, 그러므로 우리 가운데 단 한 명도 잃지 않는 은혜, 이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도우시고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